오늘 하세나 본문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Jesus께서 여러 성읍과 마을에 들르셔서 가르치시면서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셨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Jesus께 물었다. 주님, 구원받을 사람은 적습니까? Jesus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들어가려고 해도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집주인이 일어나서 문을 닫아버리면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면서 주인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고 졸라도 주인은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모른다 하고 대답할 것이다. 그때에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는 주인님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인님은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습니다 할 터이나 주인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모른다. 불의를 일삼는 자들아, 모두 내게서 물러가거라 할 것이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예언자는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데 너희는 바깥으로 쫓겨난 것을 너희가 보게 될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면서 이를 갈 것이다. 사람들이 동과 서에서 또 남과 북에서 와서 하나님 나라 잔치자리에 앉을 것이다. 보아라, 꼴찌가 첫째가 될 사람이 있고 첫째가 꼴찌가 될 사람이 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길이 되십니다. Jesus께서는 십자가를 얼마 남겨두지 않고 계속 유대 지역과 베레아 지역을 다니시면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십이 절을 보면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지만 곧장 예루살렘으로 가셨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어, 저자 누가는 Jesus께서 이제 십자가를 앞두고 궁극적인 목적지인 예루살렘에 염두에 두고 향하고 계셨다는 것을 의미하여 그렇게 적었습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을 품고 여행하시면서 사역하실 때 어떤 사람이 Jesus께 한 질문을 하면서 본문이 시작됩니다. 주님, 구원받을 사람이 적습니까? 우리도 이런 궁금증이 생길만 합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 중에 얼마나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그 수가 많을까? 적을까? 그 수가 적다면 그 적은 사람들 중에 나는 포함이 될까? 결국 어떻게 될지 궁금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Jesus은 그 수가 얼마인가에 대해 말씀하시지 않, 말씀하시지 않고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을지 말씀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Jesus의, Jesus은 구원을 위해 두 가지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좁은 문과 힘써라입니다. 여러분, 힘써라는 최선을 다하라는 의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좁은 문은 무엇일까요?
그 당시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혈통이면 자동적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Jesus께서 계속 이스라엘을 책망하시는 것을 보면서 구원이 자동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Jesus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좁은 문은 Jesus이십니다. Jesus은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자손으로 오셨습니다. 그렇기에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먼저 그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기회를 갖고 있었던 그들은 그 복을 놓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이스라엘은 Jesus을 거부, 거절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그들도 Jesus과의 관계를 내세워 변명을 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먹고 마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가르침을 들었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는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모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복의, 복, 그 은혜가 유대인에게보다 이방인, 이방인에게로 확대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세상 곳곳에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게, 참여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이 말씀이 이루어진 이 시점에 이 말씀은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만 적용되는 말씀일까요? 아닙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지금도 교회 안에 사람들은 자신들이 교회에 출석한다는 이유로, 또 교회에 출석하는 가정에 태어났다는 이유로, 그리고 지금도 교회 안에 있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을 것이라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 믿고 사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그들 역시도 Jesus님 당시 유대인, 유대인들처럼 저희도 Jesus님 앞에서 먹고 마시고 있습니다. Jesus께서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또 Jesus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말하는 사람들과 교제도 함께 나눕니다. 또 스스로도 그렇게 믿고 종교 생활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Jesus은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모른다, 물러가라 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왜요? 믿는다 하면서도 불의를 일삼고 악을 일삼고 있기 때문입니다. Jesus을 믿는다 하지만 Jesus과 관계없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좁은 문은 먼저는 Jesus이고 두 번째는 Jesus의 말씀을 지키는 것일 것입니다. 결국 이 두 가지는 떨어질 수 없는 하나입니다. 우리가 Jesus을 믿는다라면 Jesus의 말씀을 지키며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죠. 주님의 마음으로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야 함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렇게 Jesus께서 구원을 좁은 문이라고 하신 이유는 Jesus의 말씀을 믿고 순종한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 것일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또한 힘쓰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힘쓰는 일이 바로 매일매일 Jesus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일입니다. 형식적인 종교생활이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하고 주님의 말씀, 작은 것 하나하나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기쁨 가운데 좁은 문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세계를 품은 삼십 일 기도 이십팔 일차 이주민 사역을 하고 계신 김석준, 오연희 선교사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작은 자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기게 하시며 이주민 선교회를 비롯한 사역 가운데 은혜 주시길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오늘의 하시죠. 함께 하시죠.